안녕하십니까. 유언 상속 후견 공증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법조경력 사십 년의 이상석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유언의 무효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고인의 유언이 무효라고 다투는 소송은 어떻게 제기해야 되나요? 민사소송을 제기하되 주위적으로 유언 무효 확인, 예비적으로 유류분 반환 청구를 하고 가사소송으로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를 하면 됩니다. 유언은 다음과 같은 경우에 무효입니다. 일. 민법이 규정한 유언의 다섯 가지 방식 중 하나가 아니거나 증인 두 명 참여 등 유언 요건을 갖추지 못한 경우. 이. 유언자에게 유언 당시 십칠 세 이상의 유언 능력이 없었거나 정신장애 등 의사능력이 없었던 경우. 삼. 유언의 내용이 사회 질서 및 강행법규에 위반된 경우. 사. 유언자 본인이 직접 행하지 않은 대리유언, 대필유언이었던 경우. 오. 유언자의 사망 전에 수증자가 먼저 사망하여 유증의 효력이 생기지 아니한 경우. 육. 수증자가 상속 결격자라서 수증자로서의 적격이 상실된 경우. 상속 결격자라는 것은 고의로 직계존속 피상속인 그 배우자 또는 상속의 선순위나 동순위에 있는 사람을 살해하거나 살해하려고 한 사람, 즉 살인 또는 살인 미수범이지요. 고의로 직계존속 피상속인과 그 배우자에게 상해를 가하여 사망에 이르게 한 사람, 상해치사죄. 사기 또는 강박으로 피상속인의 상속에 관한 유언 또는 유언의 철회를 방해한 사람, 사기 또는 강박으로 피상속인의 상속에 관한 유언을 하게 한 사람, 피상속인의 상속에 관한 유언서를 위조, 변조, 파기 또는 은닉한 사람. 칠. 부담부 유증의 수증자가 부담의무 불이행으로 유언이 취소된 경우.
팔. 유언이 중요 부분의 착오, 사기, 강박으로 취소돼 소급 무효된 경우. 구. 처음에 적법한 유언이 있었더라도 그 후 유언자가 생존 중 철회한 경우. 유언이 무효인지 유효인지 여부를 판단받기 위해서는 민사소송으로 유언 무효 확인 소송을 제기해야 합니다. 그런데 재판한 결과 유언이 무효가 아니라 유효하다고 판결이 난다면 패소자의 유류분이 침해되는 경우가 많으므로 아예 처음부터 주의적으로 유언 무효 확인, 예비적으로 유류분 반환 청구를 하여 하나의 소송에서 모든 판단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재판한 결과 유언장이 무효라고 판결이 난다면 유언 없이 상속이 발생하므로 원점으로 돌아가 상속재산을 어떻게 나눠 가질지 가정법원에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를 하여야 합니다. 그런데 이미 수증자, 즉 수유자가 무효인 유언장으로 등기 원인을 유증으로 하여 부동산의 등기를 이전해 간 경우에는 민사소송으로 유언 무효 주장만 할 것이 아니라 유언 무효에 따라 그자의 등기를 지워달라는 소유권 이전 등기의 말소등기 청구 또는 말소등기 청구에 갈음하여 민법 제백팔십칠 조에 의하여 진정한 소유권 취득자인 상속인들에게 등기를 회복시켜달라는 진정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를 하여야 합니다. 만일 그자의 불법 등기가 유증이 아니라 상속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였다면 상속 회복 청구의 소를 제기해 그자 참칭 상속권자가 한 소유권 이전 등기의 말소 등기 후 공유자 중 일 인 단독으로 다른 공유자들인 공동상속인 전원의 각 상속분에 따른 공유지분에 관하여 지분 이전 등기 절차를 신청하거나 혹시라도 상속 부동산이 처분되어 부동산 원물 반환이 불가하다면 돈으로 가액배상하라고 청구해야 하겠지요. 물론 그 유언장에서 빠진 별도의 재산이 존재한다면 그에 관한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도 해야 합니다.
한편 유언 유증에 따른 등기는 유언 집행자, 등기 의무자와 수증자, 수유자, 등기 권리자가 공동 신청을 해야 하지만 상속에 따른 등기는 등기 의무자 없이 상속인이 단독으로 신청하는 것인데, 상속인이 여러 사람인 경우에는 상속인 중 한 사람이 나머지 상속인의 상속 등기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즉, 상속재산은 상속인들의 공유에 속하고 공유물의 보존행위는 각자가 할 수 있으므로 상속인 중 일 인이 상속인 전부를 위하여 상속을 증명하는 서면인 고인의 폐쇄 가족관계 증명서 등을 첨부하여 상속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